네, 어제 라디오 방송했죠. 그거는 그거고. 평소에 시끄러웠냐 안 시끄러웠냐 난 그걸 묻는 거잖아. 당신이 뭐 소대 안 해준다고 막 졸라 막 바둥바둥 거리는 사람도 아니고 막.
전차 전진.
아유, 많이 간다 씨. 정말 다 가는데 이 정도면? 일단 여기가 생각해야 되겠다. 넘어갈 거니? 넘어가네요. 나도 가야 되겠다. 저런 느낌이면 나도 가야 되겠다. 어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아, 야티? 오케이. 야티라면 괜찮겠지. 야티라면 괜찮을 거예요. 여기 너무 많이 붙었어요 지금. 요거 요쪽에 간 일본 티거 있잖아요. 얘 도와주러 가야 되거든요. 어떡하지? 얘네한테 그냥 맡길까? 전선을? 일삼오칠 에프가 오히려 저쪽으로 가네? 난 여기 있는 게 낫거든요 솔직히. 카나브도 머리는 단단한 편이기 때문에. 너 빠져. 너 빠져도 될 것 같아 이제. 아예 빠져? 어. 아예 거기 싸울 필요 없어. 어.
시원하게 뚫었습니다. 궤도 피격. 활동 성공.
가봐요. 좋아. 나 이제 이쪽으로 가야 되겠다. 지금이라면 준비가 됐을 거예요. 아. 어씨, 근데 병호가 왔네. 응, 병호. 그러면, 그러면 사이드라인 다 뚫렸을 텐데, 여기에 지금 병호까지 올 정도면? 어.
제대로 맞췄습니다.
맞췄습니다.
빠져도 되는데 너는.
관통 성공.
좋아요, 가요.
관통 실패. 튕겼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 기동 불가능.
그렇게 쉽게 안 뚫려요. 지금 Caernarvon이 위치가 좋거든요?
움직일 수 있습니다. 튕겼습니다. 관통 실패.
여기가 안 되는구나. 그냥 뚫어볼까요, 이쪽으로?
움직일 수 없습니다. 젠장, 튕겼습니다.
아, 서로 못 뚫는다, 지금 위치가. 아. 내가 알기로 승룡 요쪽에 포방피 쪽에 여기 뚫을 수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, 어, 그렇지.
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.
뚫어줘야지.
궤도가 움직입니다. 제대로 맞췄습니다.
좋아요. 좋아요, 잡았어요.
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습니다.
Caernarvon이 많이 단단해졌어요, 얘가. 아, 야티가 죽게 할 순 없지. 내가 맞자. 맞으면서 가요, 그냥. 는 라, 야티, 라이메트 방향이 저쪽이네. 얘 죽었어요. 그래도 역할은, 어, 뭐야. 얘는 그냥 대놓고 이러고 있네?
맞췄습니다.
얘는 그냥 대놓고 이러고 있네요. 어.
제대로 맞췄습니다.
자, 뭐 없죠, 이제? 어. 이번 철벽이네, 난? 거의 철벽이네, 이러면. 단단해요, Caernarvon. 얘도 이제 머리만 내, 내밀면서 약간 hull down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면 상당히 강력한 중전차가 됐어요. 안녕?
적 전차 제어. 계속 공격하겠어. 이상. 연료 탱크 피격.
어. 이제 뭐 없죠. 일삼오칠 마무리. 야, 일삼오칠이 육 킬이나 했네요. <laughs> 어, 엑, Centurion AX 그거 들어가면서 Caernarvon 포탑이 많이 좋아졌죠. 음, 고생.